술을 너무 좋아하는 대학생이 있었다. 친구들과의 술자리는 그의 일상이었다. 그러던 언젠가부터 술을 먹고 만취하면 집에 오는 길에 꼭 다리를 절뚝이며 걸어가는 여자를 보게 되었다. 가만히 생각해보니 만취해서 집에 돌아갈 때만 그 여자를 보는 것이었다. 술집 앞에서, 버스 정류장에서, 좁은 횡단보도 길에서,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복도의 계단에서 항상 술을 마셨을 때만 보았다. 그는 너무나 괴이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무당을 찾아가서 그 이야기를 했다. 그러자 무당은 질겁을 하면서 다리를 저는 여자는 남자를 죽이러 오는 귀신이라며 절대 술을 마시지 말라고 했다. 그 대학생은 찝찝한 생각이 들었고 그날로 술을 끊었다. 시간이 흘러 흘러 그는 취직을 하고 결혼을 했다. 잘 취직하고 무리 없이 결혼하기까지 그동안 특별히 나쁜 일이라고는 없었다. 그가 결혼한 후 처음으로 출근을 했을 때 직장 동료들이 축하한다며 술을 권했다. 동료들은 딱 한 잔인데 뭐 어떠냐며 그를 설득했고 그냥 조금만 마시면 괜찮겠지 하며 술을 조금 마셨다. 그러나 집에 돌아오는 길 문득 예전에 무당의 말이 생각나서 불안해하면서 집에 돌아오는데 다행히 오는 동안 다리를 저는 여자를 보지 못했다. 그가 안도의 한숨을 쉬며 현관문을 열고 집으로 들어섰는데 거실에서 기다리고 있던 그의 아내가 다리를 절뚝이며 그를 향해 천천히 다가왔다.